나는 일본인이다. 아니, 적어도 그렇게 알고 있었다. 태어난 곳도 일본, 자란 곳도 일본. 사용하는 언어도 일본어. 내 주변 친구들도 모두 일본인이었고 내 삶은 완벽한 일본 그 자체였다. 나는 도쿄에 있는 유명한 사립대학에 다니는 평범한 학생이었다. 한국이라는 나라? 그냥 뉴스에서나 접하는 곳이었다. 솔직히 말하면 한국에 대해 관심도 없었고 내가 한국과 어떤 연결고리가 있을 거라고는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그런데 그날 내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한 장의 서류를 발견했다. 그날은 평소처럼 학교 수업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 방을 정리하고 있었다. 서랍장을 열어 오래된 물건들을 꺼내다 깊숙한 곳에서 낡은 서류 봉투 하나가 눈에 띄었다. 원래라면 대수롭지 않게 넘겼겠지만 이상하게도 그날따라 가슴이 두근거렸다. 나는 서류 봉투를 열어보았다. 그리고 그 안에서 믿을 수 없는 것을 발견했다. 한국어로 적힌 가족관계 증명서. 처음에는 잘못 본 줄 알았다. 왜 우리 집에서 이런 게 나온 거지? 천천히 서류를 들여다보는데 한 이름이 눈에 들어왔다. 박지연. 순간 머릿속을 스치는 이름이 있었다. 내 어머니 타카하시 사요코. 설마 엄마? 나는 급하게 서류를 다시 확인했다. 대한민국 서울 출생. 박지연. 머릿속이 새하얘졌다. 말도 안 돼. 어머니가 한국인이라고? 평생을 일본인으로 살아온 나에게 믿을 수 없는 이야기였다. 나는 손에 힘을 주고 서류를 들고 거실로 나갔다. 어머니는 조용히 차를 마시고 계셨다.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엄마, 이거 뭐야? 어머니는 내 손에 들린 서류를 보더니 순간 표정이 굳어졌다. 마치 이 순간이 올 것을 예감이라도 한 듯한 얼굴이었다. 이걸 어디서 찾았니? 어머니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떨림이 묻어났다. 나는 본능적으로 느꼈다. 뭔가를 숨겨왔다는 걸. 나는 다시 물었다. 엄마 이름이 박지연이야? 엄마 한국인이야? 한참 동안 아무 말도 없었다. 어머니는 조용히 차를 한 모금 마신 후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리고 마침내 입을 열었다. 그래. 맞아. 엄마는 한국인이야. 그 순간 나는 마치 세상이 흔들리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어머니가 한국인이라면 나는 대체 뭐지? 나는 일본에서 태어나고 일본에서 자랐다. 일본인으로 살아왔다. 그런데 내 피에는 한국인의 혈통이 흐르고 있다. 나는 혼란스러웠다. 어머니는 왜 이 사실을 지금껏 한 번도 말해주지 않았을까? 왜, 왜 지금까지 아무 말도 안 했어? 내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어머니는 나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다. 말하고 싶지 않았어. 아니, 말할 수 없었어. 그 말과 함께 어머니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어릴 때 일본에 와서 정말 힘들었어. 한국인이라는 이유로 학교에서도 사회에서도 차별을 받았어.
그래서 일본인으로 사는 게 더 편하다고 생각했어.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어머니의 이야기는 너무나 아팠다. 그동안 나는 한 번도 어머니가 한국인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다. 어머니는 일본어를 쓰고 일본 음식을 만들었고 일본 문화 속에서 나를 키우셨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자신을 숨기기 위한 선택이었다니. 그렇다면 나는? 나는 일본인인가 아니면 한국인의 피를 가진 사람인가? 나는 도무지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알 수 없었다. 그 순간 내 안에서 또 다른 의문이 떠올랐다. 아버지는? 아버지는 이 사실을 알고 계셨을까? 나는 어머니에게 물었다. 그럼 아빠는? 아빠는 이 사실을 알고 있어? 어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셨다. 응. 아빠도 알고 계셔. 나는 믿을 수 없었다. 지금껏 아무 말 없이 아무렇지 않은 듯 살아온 아버지가 이 사실을 알고 있었다고? 그럼 왜, 왜 한 번도 말해주지 않으셨어? 어머니는 잠시 망설이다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아빠는 한국에 대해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지 않아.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나는 한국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었다. 학교에서 배운 역사, 뉴스에서 접한 정보가 전부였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내가 들어온 한국의 이미지는 그리 좋지 않았다. 학교에서는 이렇게 배웠다. 일본은 아시아를 근대화시킨 나라다. 한국은 일본에게서 많은 것을 배웠다. 하지만 한국은 일본을 미워한다. 인터넷에서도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기사들이 많았다. 한국은 일본을 싫어하는 나라, 길거리는 지저분하고 사람들은 무례하다고. 나는 지금까지 그것을 당연한 사실이라고 받아들이며 살아왔다. 하지만 지금 내 어머니가 한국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자 모든 것이 혼란스러워졌다. 내가 지금까지 배운 것들이 과연 진실일까? 나는 어머니를 바라보며 말했다. 엄마, 나 잘 모르겠어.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도 모르겠고 내가 한국인의 피를 가지고 있다는 것도 아직 실감이 안 나. 어머니는 조용히 내 손을 잡으셨다. 미호야, 너에게 한국을 강요하고 싶지는 않아. 하지만 내 뿌리에 대해 한 번쯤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하지만 어머니의 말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나는 일본인인가 아니면 한국인의 피를 이어받은 사람인가? 내가 믿어온 것들은 과연 진실일까? 그리고 나는 결국 결심했다. 직접 한국에 가서 확인해보자. 한국이 정말 어떤 나라인지, 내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생각이 맞는 것인지, 그리고 내 뿌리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것인지. 나는 다음 날 어머니에게 조심스럽게 말했다. 엄마, 나 한국에 가볼래. 어머니는 놀란 듯 나를 바라보았다. 하지만 이내 조용히 미소를 지으셨다. 그래, 가서 직접 보고 느껴봐. 그리고 네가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스스로 찾아봐. 그렇게 해서 나는 한국행 비행기표를 예매했다.
내가 알던 세상이 완전히 뒤집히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나는 결국 한국으로 가보기로 했다. 이런 혼란 속에서 답을 찾는 방법은 단 하나, 직접 확인하는 것뿐이었다. 비행기 표를 예매하고 짐을 챙기면서도 머릿속은 복잡했다. 아버지는 내 결정을 달가워하지 않으셨다. 거기 가서 얻을 게 뭐가 있다고. 일본에서 편하게 살면 되잖아. 아버지는 한국에 대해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 그럴 만도 했다. 그분이 접하는 뉴스에서는 한국이 일본을 싫어한다고 했으니까. 나도 평생 그렇게 배워왔고 그렇게 믿어왔다. 한국은 일본을 미워하는 나라다. 한국은 일본 덕분에 발전했지만 고마워하지 않는다. 한국은 무질서하고 거리가 지저분하다. 이런 말들을 어릴 때부터 수도 없이 들어왔다. 나 역시 그걸 사실이라고 믿어왔다. 하지만 지금 나는 확신이 없었다. 어머니가 한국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순간부터 내 머릿속은 뒤죽박죽이 되었다. 내가 알고 있던 모든 것이 정말 사실일까? 혹시 내가 한국에 대해 너무 단편적으로 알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나는 그 답을 찾기 위해 직접 한국으로 향했다. 비행기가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다. 창밖으로 보이는 공항의 야경이 아름다웠다. 공항 활주로에 내려앉으며 나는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다. 자, 이제 시작이야. 비행기에서 내려 입국 심사를 마쳤다. 그리고 공항 내부를 둘러봤다. 뭔가 이상했다. 너무 깨끗했다. 너무 조용했다. 너무 체계적이었다. 일본어, 영어, 중국어, 그리고 한국어. 모든 정보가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어 길을 찾는 것도 어렵지 않았다. 나는 순간 멈춰섰다. 이게 정말 한국인가? 내가 알던 한국과 너무 달랐다. 분명 뉴스에서는 한국이 무질서한 나라라고 했는데, 분명 인터넷에서는 한국이 지저분하다고 했는데, 나는 혼란스러운 마음을 안고 짐을 찾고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로 향했다. 기차 안에서도 와이파이가 빵빵하게 터졌다. 전광판에는 다양한 언어로 정보가 제공되고 있었다. 차량은 조용하고 사람들은 각자 스마트폰을 보거나 책을 읽고 있었다. 일본과 크게 다르지 않은데. 나는 창밖을 바라봤다. 빠르게 스쳐 지나가는 야경. 번쩍이는 네온사인과 고층 빌딩. 차분하고 질서 정연한 거리. 아니, 어쩌면 일본보다 더 발전된 부분도 있는 것 같은데. 나는 당황스러웠다. 이건 내가 예상했던 모습이 아니었다. 한국은 무질서하고 시끄러울 거라 생각했다. 그런데 이곳에서 나는 조용한 기차 안에서 편안하게 앉아 서울로 가고 있었다. 나는 긴장된 마음으로 스스로에게 다짐했다. 끝까지 지켜보자. 그래야 결론을 낼 수 있어. 서울역에 도착했다. 사람들이 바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며 나는 살짝 위축되었다. 어디로 가야 하지? 핸드폰을 꺼내 지도를 확인했지만 익숙하지 않은 한글이 가득했다. 나는 지도를 보며 길을 찾으려 애썼다.
하지만 방향을 잘 모르겠고 어디서 버스를 타야 할지도 알 수 없었다. 그때였다. 어디 찾으세요? 낯선 목소리가 들렸다. 뒤돌아보니 한 한국 남성이 서 있었다. 나는 순간 당황했지만 조심스럽게 대답했다. 아, 한남동에 가야 하는데 어디서 버스를 타야 할지 모르겠어요. 내 한국어 발음이 어색했을 텐데도 그는 전혀 개의치 않는 듯했다. 한남동이요? 사십이 번이나 사백이십 번 버스를 타시면 돼요. 여기서 조금만 가면 정류장이 있어요. 같이 가요. 나는 그를 멍하니 바라봤다. 같이 가자고? 일본에서였다면 상상도 못할 일이었다. 누군가 길을 물어보면 대답해 주기는 해도 굳이 같이 가겠다고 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 하지만 이 사람은 자연스럽게 내 옆에 서서 길을 안내해주고 있었다. 나는 어색하게 걸음을 옮겼다. 그와 나란히 걸으면서도 계속 머릿속이 복잡했다. 한국 사람들은 차갑다고 들었는데 그런데 왜 이렇게 친절하지? 잠시 후 버스가 도착했다. 그는 내게 손을 흔들며 말했다. 한국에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드세요. 나는 어색하게 인사를 하고 버스에 올랐다. 자리 잡고 앉았지만 머릿속이 계속 복잡했다. 지금까지 내가 알던 한국은 틀렸던 걸까? 버스에서 내려 외할머니 댁이 있는 동네로 향했다. 한남동. 서울의 중심부에 위치한 곳이었지만 내가 찾아간 곳은 고층 빌딩보다 오래된 주택들이 모여있는 조용한 동네였다. 나는 골목길을 따라 걸었다. 가슴이 두근거렸다. 이제 정말 만나는구나. 외할머니. 내 어머니가 어릴 적에 살았던 곳. 내가 반쯤 한국인의 피를 가졌다는 것을 증명하는 사람. 나는 조용히 초인종을 눌렀다. 몇 초의 정적. 그리고 안에서 들려오는 할머니의 목소리. 누구세요? 나는 입술을 깨물며 대답했다. 저는 미호입니다. 타카하시 미호요. 잠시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문이 천천히 열렸다. 문 너머로 보인 건 눈물이 그렁그렁한 눈으로 나를 바라보는 할머니였다. 미호, 우리 지연이 딸 맞니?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할머니는 한 걸음 다가오시더니 내 얼굴을 손으로 감싸주셨다. 이렇게 컸구나, 이렇게 예쁘게 자랐구나. 그 순간 나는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다. 할머니, 저 왔어요. 할머니는 조용히 나를 안아주셨다. 나는 할머니의 따뜻한 체온을 느끼며 내가 정말 한국에 왔다는 것을 실감했다. 하지만 나는 아직 한국을 완전히 이해한 것이 아니다. 내가 알고 있던 한국과 내가 경험하는 한국 사이의 차이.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까? 아니면 나는 정말 한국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던 걸까? 외할머니의 집에서 며칠을 지내며 나는 한국에 대해 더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었다. 할머니는 내게 따뜻한 밥을 해주셨고 어머니의 어릴 적 이야기를 들려주셨다. 어머니는 똑똑하고 예쁜 아이였다고 했다.
하지만 그 시절 한국은 많이 어려웠고 더 나은 삶을 찾아 일본으로 떠날 수밖에 없었다고. 나는 가만히 할머니의 말씀을 들으며 어머니가 그동안 왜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꺼리지 않았는지 조금씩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다. 어머니는 단순히 일본에서 살아가고 싶어서가 아니라 한국인이라는 이유로 겪어야 했던 차별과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외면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하지만 여전히 나는 혼란스러웠다. 나는 일본에서 자랐고 일본어를 쓰며 살아왔다. 그런데 내 혈통의 절반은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왔다. 그렇다면 나는 일본인일까? 한국인일까? 나는 점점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고 싶어졌다. 그날 저녁 나는 할머니와 함께 티비를 보고 있었다. 어느 한국 방송국에서 역사 다큐멘터리가 나오고 있었다. 일제강점기 그리고 전쟁 후 힘들었던 한국의 모습들이 화면을 가득 채우고 있었다. 수많은 한국인들이 일본으로 끌려가 강제 노동을 했습니다. 그들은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일해야 했고 일부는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나는 순간 몸이 굳어졌다. 머릿속이 복잡했다. 나는 일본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었다. 우리 교과서에서는 일본이 한국을 발전시켜줬다고 배웠다. 한국이 일본 덕분에 근대화되었고 일본이 아니었다면 한국의 성장은 불가능했다고. 그런데 여기 한국에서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나는 조심스럽게 할머니께 물었다. 할머니, 일본에서는 우리가 한국을 발전시켜줬다고 배워요. 그런데 그게 사실이 아니었나요? 할머니는 잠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리고 천천히 한숨을 쉬며 말했다. 미호야, 그건 일본에서 만든 이야기란다. 우리 한국인들은 일본에 의해 큰 고통을 겪었어. 우리 부모님도 그 시절을 살아냈고 내 친구 중에도 가족을 잃은 사람들이 많았단다. 나는 입술을 깨물었다. 내가 믿어왔던 것들은 과연 진실이었을까? 그렇다면 나는 지금까지 잘못된 것들을 사실이라고 믿어온 걸까? 혼란스러웠다. 일본에서 나는 진실을 배운 줄 알았다. 하지만 한국에 와서 보니 또 다른 진실이 있었다. 두 가지 이야기 중에서 어떤 것이 진짜일까? 아니, 어쩌면 그동안 나는 한쪽의 이야기만 들어온 건 아닐까? 나는 더 많은 것을 알고 싶어졌다. 그래서 인터넷에서 일본과 한국의 역사를 검색해 보았다. 일본어 뉴스와 한국어 뉴스를 번갈아가며 읽었다. 그리고 나는 점점 깨닫기 시작했다. 진실은 한쪽만의 시선으로는 절대 완벽하게 볼 수 없다는 것을. 며칠 후 나는 서울의 한 작은 식당을 방문했다. 할머니께서 추천해주신 가게였고 어머니가 좋아하셨던 김치찌개를 주문했다. 반찬이 한가득 나왔다. 나는 작은 탄성을 내질렀다.
이게 다 기본으로 나오는 거야? 일본에서는 반찬을 따로 추가해야 하는 경우가 많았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반찬이 제공되었다. 이건 정말 놀라운 문화였다. 나는 하나씩 맛을 보며 감탄했다. 그런데 옆 테이블에서 누군가 내 쪽을 계속 힐끔거리고 있었다. 나는 신경 쓰지 않으려고 했지만 그 시선이 계속 거슬렸다. 그리고 잠시 후 중년의 한 아주머니가 내게 말을 걸어왔다. 어디서 오셨어요? 나는 잠시 당황했지만 솔직하게 대답했다. 아, 일본에서 왔어요. 그 순간 아주머니의 표정이 살짝 변하는 것을 나는 놓치지 않았다. 아, 일본에서 그렇구나. 그 짧은 순간, 그 짧은 한마디에서 나는 복잡한 감정을 읽을 수 있었다. 나는 순간 위축되었다. 내가 일본인이라서? 한국에서 만난 많은 사람들이 나를 친절하게 대해주었지만 여전히 과거의 상처를 가진 사람들이 있었다. 그리고 나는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일본인으로서 살아온 내게는 아무렇지 않은 이야기들이 한국에서는 아픔으로 남아 있었다. 나는 그날 식사를 하면서도 계속 생각에 잠겼다. 나는 일본인이기도 하지만 한국인의 피를 이어받았다. 나는 일본에서 자라났지만 어머니는 한국인으로서 일본에서 차별을 피해 살아야 했다. 그렇다면 나는 누구일까? 어디에 속하는 걸까? 나는 일본에서 자랐기 때문에 일본인인가? 아니면 한국인의 피가 흐르기 때문에 한국인인가? 어쩌면 나는 둘 다일 수도 있다. 아니, 어쩌면 굳이 한 가지로 정해야 할 필요가 없을지도 모른다. 며칠 후 나는 일본에서 알고 지낸 유학생 친구 김도윤을 만났다. 도윤은 일본에서 대학을 다니며 나와 친해진 친구였다. 미호, 한국 생활은 어때? 나는 잠시 망설이다가 솔직하게 말했다. 좋아. 하지만 가끔 혼란스러워. 왜? 나는 한숨을 쉬며 말했다. 나는 일본에서 태어나고 자랐어. 일본 문화가 익숙하고 일본인 친구들과 일본어를 쓰면서 살아왔지. 그런데 한국에 와보니 사람들은 나를 한국인이라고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일본인이라고도 봐. 나는 내가 누구인지 모르겠어. 도윤은 내 이야기를 조용히 듣더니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꼭 한 가지 정체성을 선택해야 하는 건 아니야. 나는 그의 말을 곱씹었다. 굳이 한국인이나 일본인 둘 중 하나만 되어야 해? 너는 너야. 일본에서 자랐지만 한국인의 피도 가지고 있고 그건 너만의 특별한 점이야. 그 순간 나는 조금씩 깨닫기 시작했다. 나는 일본인이면서도 한국인의 혈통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나는 그 두 가지를 모두 받아들일 수 있다. 굳이 한쪽을 버려야 하는 것도 한쪽을 숨겨야 하는 것도 아니었다. 나는 두 개의 문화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 나는 그 두 개의 다리가 될 수 있는 사람이었다.
나는 이제야 조금씩 나 자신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다. 한국에서 보낸 시간은 나에게 너무나도 큰 변화를 가져왔다. 나는 일본에서 자랐지만 한국인의 피가 흐르고 있었다. 그리고 이제 나는 나의 뿌리에 대해 더 이상 혼란스러워하지 않기로 했다. 나는 한국과 일본 두 나라를 모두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나는 이 두 문화를 잇는 다리가 되기로 결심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나는 깊은 고민 끝에 아버지께 전화를 걸었다. 출국 전 한국행을 강하게 반대하셨던 아버지. 그분은 여전히 나를 걱정하고 계셨다. 여보세요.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익숙한 목소리. 나는 잠시 뜸을 들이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아버지, 저예요. 미호예요. 잠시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이어진 아버지의 한마디. 그래, 잘 지내고 있냐? 나는 순간 울컥했다. 그 말 한마디에서 나는 아버지의 걱정을 느낄 수 있었다. 네, 잘 지내고 있어요. 아버지께 들려드릴 이야기가 많아요. 나는 차분하게 그리고 솔직하게 한국에서의 경험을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공항에서부터 서울 곳곳에서 만난 친절한 사람들, 외할머니의 따뜻한 품, 그리고 내가 알지 못했던 어머니의 이야기까지. 처음에는 저도 한국에 대해 잘 몰랐어요. 솔직히 말하면 편견도 있었고요. 그런데 직접 와서 보니 제가 알고 있던 것과는 전혀 다르더라고요. 나는 천천히 한국에서 깨달은 것들을 설명했다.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내 이야기를 듣고 계셨다. 아버지, 어머니가 한국인이라는 이유로 얼마나 힘들게 살아오셨는지 이제야 알 것 같아요. 어머니는 일본에서 살아남기 위해 자신의 정체성을 숨길 수밖에 없었어요. 그 순간 아버지께서 긴 한숨을 내쉬셨다. 미호야. 아버지는 조용히 말씀하셨다. 사실 나도 알고 있었다. 내 어머니가 겪었던 일들, 그리고 그 아픔을 말하지 못한 이유도. 나는 숨을 삼켰다. 그런데 왜 지금까지 아무 말씀도 안 하셨어요? 아버지는 한동안 말이 없으셨다. 그리고 조용히 입을 열었다. 나도 두려웠어. 나는 한국을 잘 몰랐고 일본에서 한국에 대한 이야기는 항상 부정적인 것들 뿐이었지. 나는 네가 그런 불편함을 겪지 않기를 바랐다. 나는 그제야 아버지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다. 아버지는 단순히 한국을 싫어했던 것이 아니라 알지 못했기 때문에 두려워했던 것이었다. 잠시 정적이 흘렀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조용히 말씀하셨다. 혹시 다음에 내가 한국에 가게 되면 나도 함께 가볼 수 있을까? 나는 순간 눈물이 나올 뻔했다. 정말요, 아버지? 그래. 너와 함께 한국을 직접 보고 배우고 싶다. 그제야 나는 정말로 내 여정이 의미 있었음을 깨달았다. 몇 달 후 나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모시고 다시 한국을 방문했다. 아버지는 처음으로 한국 땅을 밟으며 낯선 듯한 표정을 지으셨다. 하지만 곧 익숙해지는 듯 보였다.
외할머니와의 재회는 감동적인 순간이었다. 처음에는 어색해하셨지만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할머니를 꼭 끌어안았을 때 아버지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셨다. 지연아, 이제 더 이상 숨기지 않아도 돼. 어머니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하셨다. 그리고 작은 목소리로 대답하셨다. 고마워요. 그날 저녁 우리는 함께 둘러앉아 김치찌개를 먹으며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다. 아버지는 한국 음식의 맛에 감탄했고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배려에 놀라셨다. 이런 곳이었다니, 생각보다 훨씬 따뜻한 나라구나. 그날 밤 나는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나는 이제 한국과 일본을 잇는 다리가 될 거야. 일본으로 돌아온 후 나는 한일 관계를 연구하는 공부를 시작했다. 단순히 역사적인 갈등이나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연결을 연구하고 싶었다. 나는 이제 당당하게 말할 수 있다. 나는 일본인이지만 한국인의 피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나는 두 문화를 이어주는 사람이 될 것이다. 과거의 아픈 역사는 바꿀 수 없지만 미래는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